아내가 손님하고 일하는 시간, 그러니까 정오에서 자정쯤까지 난 절대로 저 방에 들어갈 수가 없지. 이 규율만 꼭 지키면 아내는 내게 밥도 갖다 주고 은하도 주지. 돈은 손님이 놓고 가지. 왜 놓고 가는지는 몰라. 정말 몰라. 손님이 돈을 놓고 가는 것이나 아내가 그 돈을 내게 다시 놓고 가는 것이나 그것은 일종의 쾌감? 그 왜 아무런 이유도 없는 거야. 어떤 종류의 쾌감일까? 쾌감, 쾌감. 내 이불 속에서 계속 연구해봤지만 도무지 알 길이 없어. 예, 알 수 없는 이유로 손님이 놓고 간 그 돈을 아내가 내게 다시 놓고 간다 이거지. 난 쓸 일이 없고. 근데 차곡차곡 모이지. <laughs> 모인 그 돈을 아내가 다시 놓고 가져가기도 하는데 아마 그것은 고운 옷도 사고 향이 나는 분도 사서 치장하는 데 쓰겠지. 아내는 정말 예뻐. 고운 옷을 입지 않아도 분을 바르지 않아도 세상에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예뻐. 근데 내게 웃어주지 않아. 왜 찾아오는지 알 수 없는 그 손님에게. 아니, 난 알고 싶지 않아. 난 알고 싶지 않아!